날 앵두나무인가?
네, 코로나 소독기가 있습니다.
그 일로 나와야 돼.
아, 여기는 그 용봉산 들머리 구룡대 매표소 입구고요. 어, 여기 주차장, 여기는 주차장은 무료입니다. 여기서 그 매표소에 아마 표를 예매를 하고 여기 우측으로 해서 거북바위, 용봉사, 그 다음에 병풍바위 돌아가지고 전망대에서 이렇게 아이고 악기봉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최영장군 활터로 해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용봉산의 특징이 이렇게 소나무가 많다는 겁니다. 노송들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음, 강아지 큰 거 같은 거 뭐야?
와, 강아지인 줄 알았습니다, 진짜. <laughs> 얘네들 되게 한가롭게 풀 뜯고 있다. 어, 사람 차, 쳐다보는 거.
음.
제발 일로 찾아오는 거 봐. 사람 소리 들리니까.
자자자. 근데 여기 뭐 글램핑 하나 여기?
아, 그러네.
그죠?
예, 뭐가 있네요, 요 앞에.
음. 그러니까 뭐 여름에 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서 이렇게 유박하는 것도 만약에 하면 좋지, 좋겠네요.
네, 어유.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수선화 같은데? 근데 꽃이 수선화 꽃이 이렇게 만개하면 이런 모양인가? 이파리는 수선화 같은데?
예쁘다.
근데 가물어서 꽃이 빨리 진다 그러네요. 야, 복스럽게 폈네.
여기 입구에서 병풍바위 쪽으로 해가지고 정상을 돌아서 왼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병풍바위로. 네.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요 위에가 이제 병풍바위가 보이는 갈림길인 것 같습니다.
Makes me check out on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내포 신도시고요. 지금 제가 있는 위치는 병풍바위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 년 전에 왔을 때만 해도 내포 신도시가 한참 공사 중이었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다 모습이 갖춰진 것 같네요. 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 멀리까지 조망이 되는 것 같습니다.
Ring, ring my phone again. It's you, it's three A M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babe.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your side, my love.
악기봉까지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악기봉 가는 길에 있는 아주 이쁜 드디어 악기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잠시 경치를 보면서 점심을 먹고 노적봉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저기 건너편 봉우리가 노적봉입니다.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게 보이죠? 지금 노적봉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여기 용봉산에 오시면 노적봉 봉우리에 이렇게 어, 음료수를 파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이스케이크나 커피 음료수요. 칙칙 거요.
저기 건너편에 병풍바위가 보이고 저 뒤로 돌아서 저 왼쪽 상단에 악기봉을 돌아가지고 여기 앞에 파라솔 노적봉을 거쳐서 현재 위치까지 와 있습니다. 네, 정상석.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your side, my love.
저기 건너편에 여-, 병풍바위도 보이네요.
Let you down, let you down, yeah. Something in my mind tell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yeah.
충남 쪽에 이렇게 암릉미 있는 산이 별로 없어. 거기.
네. 크게 험하지 않으면서 암릉 구간이 참 멋있는 산이죠, 여기가.
그래서 사람들이 이 산을 많이 찾는.
아, 여기 용봉산은 산이 채 사백 미터가 안 돼서 가족 단위로 오늘 등산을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날도 너무 따뜻하고, 어, 그렇게 험한 코스도 없고 언제든지 한번 기회가 되실 때마다 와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살짝 그림자가.